콜레트에 대해 알아보자. 잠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는 게 아니라 저는 항상 영상 만들기 전에 그 brawler에 대한 브롤토크를 보는데 유일하게 콜레트 내용이 담겨있는 브롤패스 시즌3 브롤토크 영상이 삭제됐다. 저작권이랑 관련 있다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콜레트는 2020년 9월 14일 브롤스타즈에 출시했다. 브롤에 몇 없는 이쁘장한 디자인과 공격력이 가장 센 brawler라길래 사람들은 기대했지만 브롤 역사상 출시 당시 가장 쓰레기 brawler로 평가된다. 1렙 기준 최소 데미지가 고작 200이었으며 혼자서 평타로는 절대 brawler를 처치할 수가 없었다. 또한 현재는 소환수나 로봇한테는 특수 데미지라고 따로 고정 데미지가 들어가지만 출시 당시에는 소환수에 적용이 안 되어서 순수 최대 체력에 비례한 데미지가 들어갔다. 니타나 미스터 P, 제시는 콜레트의 급카운터였다. 가젯도 웃긴 게 현재 체력의 40%만큼 추가 피해를 주기 때문에 탱커한테 풀비 상태로 가젯 끼고 평타 때리면 그들만큼은 어마무시했지만 무조건 자신이 풀피인 상태에서 때려야 손해가 없었기 때문에 사실상 되게 실용성이 떨어졌다. 결국 어디 하나 부족한 성능 때문에 무려 7단 버프를 해주는데 그 내역이 최소 데미지 증가, 체력 비례 데미지 피해량 증가, 궁딜 2배 증가, 소환수에게도 특수 대상 취급, 가젯 rework까지 어느정도 brawler에 대한 틀이 잡혔다. 하지만 이때 당시 슈퍼셀 딸들이 브롤을 지배하던 시기라 굳이 콜레트를 쓸 이유가 없었지만 출시 당시보다 정말 좋아진 수준이었다. 특수 공격의 특수 대상 데미지가 2배나 증가했기에 하이스트에서 생각보다 좋은 brawler가 됐다. 2단 버프를 먹고 지금 콤보를 좀 더 많이 쓸 수 있게 되었으며 엄청나게 큰 버프였기에 드디어 콜레트가 주력 픽으로 쓰이나 싶었지만 콜레트의 급상위 호환인 전설 brawler 엠버가 출시하면서 다시 한번 콜레트는 묻히게 된다. 오히려 2차 창작에서 더 인기가 많았던 것 같다. 애초에 이때 당시 탱커 brawler들이 특정 brawler를 제외하면 전부 다 쓰레기였기 때문에 메타에 심한 영향을 받는 콜레트는 새로 출시한 쓰레기 brawler와 함께 서서히 묻히게 된다. 하지만 체력 버프와 이스파 버프로 하이스트에선 꾸준히 좋은 brawler로 평가됐다. 또한 다시 한번의 가젯 rework로 체력이 낮은 스로나 원거리 brawler를 조금 더 쉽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콜레트는 여전히 하이스트 원챔이었다. 그렇지만 메타가 드디어 콜레트를 반겨주는 탱커 메타가 시작되면서 탱커 담당 일진 콜레트는 드디어 빛을 보나 싶었지만 바로 탱커들이 긴급 너프를 먹는다. 하지만 탱커들이 폐기물급 성능이 아닌 brawler 취급은 받기 시작하면서 나쁘지 않은 픽이 된다. 근데 이때 나온 슈퍼셀의 이상한 모드들에선 게일과 함께 항상 1tier였다. 게다가 힐러들 장착한 애쉬가 급부상하면서 또 그들의 카운터인 콜레트가 떡상했다. 이후 애쉬가 너프를 먹고 그냥 무난한 brawler가 되지만 브롤볼에 자꾸 기어나와서 상성이란 무엇인지 탱커들에게 보여주었다. 그 후 기어 업데이트로 보호막은 체력으로 인정해주지 않는지 보호막 기어를 장착한 상대에겐 콤보를 써도 처치하지 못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했기에 심각한 간접 nerf를 먹고 근접 brawler 그롬이 출시하면서 콜레트는 관짝에 들어간다. 콜레트 자체가 콤보를 쓰지 않으면 kill을 내기 매우 힘들기 때문에 굳이 콜레트를 쓸 이유도 없었다. 이후 게노잼스타즈가 시작되고 개사기 brawler 칼보니의 카운터라 또 좋은 brawler가 되고 콜레트의 낮은 유지력을 보충해줄 이가젯이 출시되면서 탱커들 상대로 피복사가 가능해졌다. 콜레트는 신기하게도 2020년에 출시해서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브롤에서 단 한 번도 nerf 먹지 않은 유일한 brawler다. 덕후는 brawler 아님 그래서 그런지 콜레트의 경쟁자들이 하나둘씩 갈려나가니 간접 buff를 먹어 좋아진 케이스다. 게다가 콜레트의 하이퍼 차지가 출시가 되면서 평하차 궁이면 상대가 틱이든 프랭크든 원콤 나고 하이퍼 차지를 키면 금고에 무려 2단디를 넣을 수 있어서 척과 함께 현재 하이스트 양대 산맥이 됐다. 물론 체력이 많은 척의 카운터이기도 하다. 이렇게 콜레트에 대해 알아봤다네. 기억 플러스 나무위키 밸런스 패치 내역을 참고한 거니 틀려도 양해 부탁 바랍니다.